아, 이창동 감독님하고는 어떤 연관으로 이렇게
오디션 보러 갔다가 만났죠. 오디션장에서.
박하사탕 오디션을 보러 하신 거예요?
예, 예. 오디션을 보고.
왜 배우가 되려고 하셨어요? 절대 이제 사실은 우리가 그 외모를 가지고 이를테면 평가를 한다는 거, 판단한다는 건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지만 상대가 또 배우다 보니까 저는 어릴 때 그냥 탤런트는 그냥 이병헌, 장동건 잘생겼잖아요. 그런 분들만 하는 게 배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 못생겼다고 생각해본 적은 사실 없어.
예.
어떡하지? 정말 솔직하게 얘기해서 내 외모에 대해서 별로 컴플렉스가 없었어요.
솔직하게 얘기합시다. 예.
그냥 뭐 이 정도로 나와주신 거 그냥 만족하는 편? 그냥 연극을 좋아하다가 땀 흘리면서 마음을 직접 전달하는 그 일이 되게 멋있어 보였어요. 그래서 그런 일을 하고 싶었고 우연히 영화를 만나게 됐고 이창동 감독님을 통해서 데뷔를 하게 된 거죠. 근데 이창동 감독님이 저한테 그러셨어요. 너는 영화 배우를 할 만큼 충분히 예뻐. 그런데 다른 여배우들은 너무 지나치게 예뻐. <laughs>
그렇죠.
그렇게 아, 그래요?
예, 예.
저는 그래서 못났다는 얘기는 아니죠. 아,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시작을 했죠.
음.
딱 오아시스 직전에 그러시면서 연락이 왔어요. 좀 도와달라고. 실제로 제가 그때 뇌성마비 장애인 그 자원봉사를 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교육학과 나왔으니까 가정에서만 보내는 뇌성마비 장애인들한테 과외 공부 시켜주는 이제 검정고시 준비를 시켜주는.
음.
그래서 뭘 도와드려요? 했더니 그런 캐릭터를 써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시는데 여성 뇌성마비 장애인을 가까이서 자기가 만나기는 좀 어려우니까 네가 만나고 그거를 좀 나한테 상세히 취재를 한 것처럼 얘기를 해달라.
예. 음.
그래서 이제
근데 왜 하필이면 그 역할을 또 문소리 씨가 했을까요? 하다가 도망갔다면서요?
<laughs>
<laughs> 진짜 못하겠다 이건.
저보고 한번 2주 동안 연습을 해서 비디오 테이프에 담아와라. 어느 수위까지 여배우가 뇌성마비 장애를 표현해야 할지 본인도 이게 잘 모르시겠는 거예요.
감독님께서.
영화에서 그러면서 이제 6mm 카메라를 받아가지고 집에서 이제 방 안에서 이제 문 닫아놓고 계속 그걸 연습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혼자 찍는 거예요, 그거를. 잘 안 되더라고요. 사실 일주일간을 이제 고생을 하다가 감독님이 보자 보자 그러셔가지고 갔어요, 사무실에. 이렇게 잭을 연결해야 되잖아요. TV에 보려면 큰 화면으로. 딱 연결해갖고 이제 플레이 버튼을 제가 이렇게 딱 눌러야 되는데 이렇게 누를까 말까 하다가 아니에요 이러고 다시 잭을 막 빼가지고 둘둘 싸가지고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 도망 나왔어요.
본인이 직접 찍은 그 연기를 보여드리지도 않고.
못 보여주겠는 거예요, 죽어도.
쟤 잡아와라 이러고 <laughs> 조 감독이 막 잡으러 오고 그래 잡혀갔죠.
그래가지고 <laughs> 예, 아이, 예.
잡으러 오고 너 왜 그러니? 그래서 아, 저는 죽으면 죽었지 못 보여드리겠다.
어.
이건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봐요. 제 능력 밖인가 봐요. 그러니까 다른 배우를 찾아보세요.
음.
그랬더니 감독님이 저를 집으로 돌려보내주시고 오지혜 선배한테 전화를 하셨대요. 아, 소리가 마음의 문을 너무 안 여는데 네가 연기자 선배로서 걔를 만나서 좀 얘기를 좀 해봐라. 그래서 오지혜 선배를 만났어요. 딱 만나자마자 오지혜 선배가 넌 그건 너무 거만한 태도라는 거예요.
음.
나도 이거 못해서 한이 된다. 근데 너한테 하라는데 네가 뭐가 잘났다고 이거를 거절하냐고. 해보지도 않고 하다가 안 되면 관두면 이해해. 시작도 안 해놓고 네가 쪽팔릴까 봐. 네가 쪽팔릴 게 뭐가 있어. 가진 것도 없는데.
음.
네가 아직 배우야?
들통 보자마자.
<gasps> 거기서 충격을 딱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다시 또 막 울면서 보세요. <laughs> 저는 못하겠는데 어쨌든 보세요. 이러면서 보여요. 그 뒤로부터 이제 매일매일 그걸 연습을 같이 했었죠.
그래서 그 본인이 원하는 작품이 나왔어요, 오아시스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아름다운 작품이 나온 것 같아요.
촬영 내내 무슨 각오로 연기에 임했습니까?
촬영 내내 너무 외로웠어요. 혼자 휠체어에 앉아 있으면 굉장히 외롭고 사람들이랑 시선의 높이가 우선 맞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다보잖아요.
네.
사람들이 이렇게 쳐다봐야 되고 굉장히 소외감이 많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정말 아, 이 캐릭터가 이런 마음이겠구나 느낀 적이 많아요.
네. 그 문득 생각이 난 건데 그 오아시스를 찍으시고 그 뒤 바람난 가족을 촬영하시면서 좀 성형 제의도 있었겠다. 아름다운 배가 될 수 있게끔.
성형 제의는 늘 있어요. 저 성형 그 협찬해주겠다는 성형외과가 줄을 섰어요. 근데 안 했죠. <laughs> 제가 오아시스를 찍고 큰 상을 받고 유명해지고 그다음 다음 영화를 하는데 오아시스란 영화가 어떤 영화냐, 정말 우리들이 생각하는 아름다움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근본적으로 던지는 작품이고 그런 작품을 통해서 내가 정말 얻은 바가 많은데 이 작품 딱 끝나고 딴 영화 하면서 이뻐야지 이러고 고친다는 게 나는 영화에 대한 배신이고 나에 대한 배신이고 이창동 감독님에 대한 배신이고.
왜요? 그것은 전작에 대한 배신이다. 그럼 그 다음 영화 이제 밀양을 했을 때도 어떻게 보면 이제 문소리 씨에게 먼저 연락이 오지 않았겠나 우리 이런 예상을 해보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쓰고 있으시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감독님이 이번에는 설경구 문소리랑 안 하겠다라고 단언을 하셨었어요.
예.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한 감독이 한 여배우랑 두 번만 일해도 뭐 둘이 어떻다더라 저떻다더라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스캔들이 난다는 거예요.
예.
근데 세 작품이나 하면은 어떻게 되겠니? <laughs> 글쎄요. 그것도 참 난처하겠어요. 어? 뭐 둘이 부부도 아닌데 늘 작품을 같이 해?
예.
이렇게 농담 삼아 하시기도 하고 도연 선배나 강호 선배나 저랑 굉장히 절친한 사이고
네. 그걸 본인에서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있었으면 깐디 제가 갔겠죠. <laughs>
문소리 씨가 요거 옷 입었겠는데요, 요거. <laughs> 그 유명한 드레스?
이야. 그렇다면 이제 시청자분들이 과연 문소리 씨가 나왔을 때 어떤 질문을 해주기를 바라냐. 첫 드라마가 이제 태양사신기. 일단 프로그램적으로는 대박이 났습니다. 기사 인용을 한번 해도 되겠습니까? 머리글 기사 이렇게 보면 이지아 웃고 문소리 울고. 이게 머리글 타이틀. 그러면 그 기사를 볼 텐데 그 본인은 대체 어떤 기분일까?
근데 그걸 보면서 웃었죠. <laughs> 왜 저는 웃었죠.
실제로 문소리는 웃었군요.
그렇게 표현하시는 분의 그 분 자체가 너무 재밌는 것 같아서. <laughs>
그냥 무릎팍 정신에 입각해서 그 수준 떨어지는 질문이지만 그냥 과감하게 그냥 한번 뱉어보겠습니다. 그러면
근데 무릎팍 정신이 정확하게 뭐예요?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렵다.
의뢰인이 불편하더라도 시청자 여러분들의 알 권리에 입각해서 과감하게 질문한다는 거죠.
정신 나갔다가 들어왔다는 게 무릎팍.
아니 그러면 그 기하 역의 문소리는 미스 캐스팅이자 연기력 부재다. 그 초반에 그 본인이 스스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우선 저 나름대로도 좀 문제가 있었어요. 제가 생각해도. 왜냐면
서로 솔직해집시다 서로. 예.
솔직해져야 되는데 두 가지 정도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는요.
첫 번째로 늘 그 <clears throat> 삼각관계, 사각관계에서 사랑 때문에 늘 울고 있는 여자 캐릭터들이 많았어요.
네.
그런 것들이 조금 재미가 없었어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태양사신기 제의를 받았고 아, 굉장히 새로운 시도라라는 생각이 들었고, 근데 이게 드라마는 찍어가는 과정에서 많이 바뀌기도 하니까. 근데 캐릭터가 비슷한 거예요. 보니까 이 캐릭터가 계속 그분을 사랑하는데 이렇게 계속 울고, 신화시대 일부의 캐릭터는 좀 그렇지 않은데 기아로 오면서 그거를 계속 내가 이거를 잘 할 수가 없는데 왜 약속대로 그런 캐릭터가 아니고 계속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근데 금방 바뀔 거다 바뀔 거다 그랬는데 6부, 7부, 8부, 9부가 가도 별로 변하지 않고 이제 그게 이제 썩 내키지 않는 거죠, 그 캐릭터가. 정말 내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 화천에서 대장로의 힘에 꼼짝도 못하는 그 기아의 운명이 지금 어쩔 수 없는 내 운명과 너무 똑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갑자기 마음이 합쳐지더라고요. 그 이후로는 조금 마음이 편했어요. 근데 그 전까지 마음을 붙이기가 너무 힘들었고, 두 번째는 그 기간이 영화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 핸드볼 연습하고 촬영하는 기간과 굉장히 많이 겹쳐졌어요.
네. 그렇게는 병행을 해야겠네, 그죠?
예, 근데 저는 그렇게 정말 두 가지를 병행하는 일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됐었고, 이 핸드볼 영화는 몸이 <laughs> 좋아야 되고 스포츠인이고, 이 태양사신기는 가녀린 신녀잖아요. 한 남자만을 사랑하는.
예.
이게 이제 전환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외형적으로도 굉장히 문제겠네요, 가만히 보면.
그러니까. 근데 여기 가서 운동하다 보면 다른 사람들 몸 불리는 거 보면 나는 정말 코트 안에서 너무 왜소해 보이면 안 되잖아요, 혼자. 그러니까 막 불리게 되고, 여기 오면은 왜 이렇게 살쪘냐고.
그렇죠.
글쎄 말이에요. 그러면 이틀 동안 또 쫄쫄 굶으면서 또 급격하게 얼굴만 조금 쏙 들어가게 해서 또 찍고.
육체의 고통이 굉장히 심했겠는데요. 핸드볼은 저는 개인적으로 잘은 모르지만 그게 굉장히 그 짧은 시간 내에 체력 소모가 굉장히 많은 종목이거든요. 핸드볼은 한 번도 쉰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공격 수비 공격 수비 하다가 2번 퇴장하면 또 뛰어서 나가잖아요.
예, 예. 공격 수비, 공격 수비, 뛰어서 나갔다가 또 뛰어서 나가고.
뛰어 나가고 또 뛰어서 들어오고 또 공격 수비 공격 수비.
말도 되게 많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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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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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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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그죠?
안에서 짜자자자
야야야야야 저기 저기 저기.
뭐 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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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이드 사이드 뭐 이러고.
특히 여자 핸드볼이 진짜 말이 많더라고요.
근데 우리 또 외국인 선수랑 경기를 했잖아요.
예.
외국인 선수 또 외국말로 하잖아요. <laughs> 각자 막 섞여가지고
그리고 태양사시가 슬픈 눈물을 흘려야 되니까.
그 부분이 조금 조절하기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죽을 각오로 최선을 다했습니까?
죽을 각오로 최선을 다한 게 아니라 죽을 것 같았어요. <laughs> 죽는 줄 알았어요, 저는. 근데 그게 이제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 촬영이 딱 끝났어요. 근데 앞으로도 태양사신기 촬영이 좀 남아있는데 이제 얼마 뒤에 첫 방영이 있었어요. 태왕사신기.
네.
저는 이때가 가장 마음이 복잡했던 것 같아요.
왜 혼란했을까요?
내가 어떻게 했는지 내가 제일 잘 알잖아요. 불안한 거예요. 내가 그렇게 100% 마음을 다 못 주고 처음에 그 캐릭터를 받아들이지 못해서 힘들었던 걸 내가 제일 잘 알잖아요.
네.
다른 사람 몰라도. 그 방송되는 것 자체가 사실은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이런저런 반응이 나오고 기사가 나고 이런 거는 사실 저는 그렇게 개의치 않았어요. 그게 중요한 건 제가 생각하기에 그리 만족스럽진 않았어요.
그렇다면 진짜 그 우리 그 어머니 친구 팔선녀분들은 반응이 어땠습니까? <laughs> 왜 너희 딸은 또 문제가 되는 거야? 왜 화제 중심에 있는 역할만 하니?
아니 <laughs> 무슨 내용인지 알 수가 없다.
태양사신기야.
난 네 딸이 나오니까 정말 봐주고 싶은데 자꾸 나는 딴 드라마가 더 쉽다.
예.
재밌다.
마지막으로 그 태양사신기를 통해서 본인이 잃은 거와 얻은 것.
이런 게 없는 것 같은데.
나 원래 별로 그리고 가진 것도 별로 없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럴 것도 별로 없어.
<laughs>
아니 내가 뭐 그렇게 예쁜 여배우라고 다들 생각했던 것도 아니고 다 신나게
최소한 8선년 이랬지 않습니까?
아, 팔선녀도 널 지지하고 계세요.
계속해서 예.
예, 늘 언제나.
안 보신 거지 그냥.
아, 너무 이제 이해가 안 가니까. 근데 이제 계속 이제 전화는 오죠.
<laughs>
아, 우리 아들이 너무 그거 재밌대. 뭐 이렇게 전화는 오시죠.
자, 그렇다면 태극 선생님 통해서 본인이 최고로 얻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아니, 난 이제 무슨 드라마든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 <laughs> 어떤 거든 다 봐. 내가 진짜 이번에는 완전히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예.
이런 자신감. 근데 나중에는 드라마 하는 것 때문에 즐거운 순간도 많았고 좀 어린 친구들, 젊은 팬들이 많이 없었는데 굉장히 그런 많은 팬들이 생겼어요, 저한테는. 동네 시장을 가도 이제는 많이 알아보시고 대중들과 얼마나 친근한 배우인가 이런 면에 있어서 조금 더 많이 또 이루어지고 채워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지구를 지켜라.
근데 다른 사람 녹화할 때보다 오늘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아, 그렇게 그래도 이게 그 오락 프로 중에 하나인데 재미도 있어야죠.
예.
요새는 재미를 저 앞에 라디오스타에서 주고 있기 때문에
<laughs>
우리는 좀 감동 같은 거 좀 주려고 많이 노력 중입니다. 예.
저는 감동 담당입니다.
예,
감동 담당?
예.
그렇습니다. 예. 자, 도사 배틀 최초로 붙는다. 팍팍. 이제 사랑으로 넘어가 봐야 되는데 단도직입적으로 결혼하는 게 좋습니까? 좋아요? 뭐가 제일 좋아요 결혼하니까? 1년 동안 이제 살아오셨는데 결혼 1주년인데
그러니까 그 사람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 그 사람의 어떤 한 면이 아니라 여러 가지 면을 참 좋아할 수 있어야 결혼해서 살면서 계속 계속 재밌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기만 하면 살면서 굉장히 막 늘 막 로맨틱하고 막 깜짝 서프라이즈 파티가 있고 뭐 그렇진, 저희는 뭐 깜짝 <laughs> 깜짝 이벤트 없어요? 생일날 그랬더니 눈 감으라서 눈 감았더니 뭐? 이랬는데. 난 그러고 뭐가 있겠지.
야, 이거 삐그덕보다 더 유치한데요.
이야, 뭐가 있겠지 당연히.
그러고 뭐가 있겠지. 자자고 그러더라고요. 잡시다. 끝인 거예요, 그게 진짜. 그런 게 없어도 깊어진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달랐겠죠.
결혼생활 하루 중에 제일 행복할 때가 언제예요?
뭐 많아요. 그냥 강아지들 목욕시키고 이럴 때도 좋고.
예, 또 끝나면 이제 같이. 개도 씻었으니까 이제 사람도 씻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씻어야죠. 예. 개를 씻기면 다 더러워져요. 목이 털도 많이 묻고.
아.
그렇죠.
우리 그러니까.
그럼 굳이 이제 개를 씻길 때가 안 되는데 일부러 개를 씻길 수 있어요.
<laughs>
오늘 우리 뭐 할까? 글쎄 강아지 목욕이나 시킬까요?
이야. 결혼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
이야.
후회할 뻔했어.
이야.
그래서 나보고 결혼하자고 얘기해줘 참 고마워요, 그 사람한테.
이야.
난 지구상에서 나 데려갈 사람이 없을 줄 알았어.
이야. 최고의 자사다. 야.
질투난다 진짜.
감사하게 생각해요.
이게 신의 질투인가 봐요.
야. 어떻게 보면 그 개인적으로 볼 때 사회적 이슈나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좀 직접적으로 참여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호주제 페이지라든지, 그죠?
그런 사회적인 문제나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죠.
네.
많은데 전 이제 배우다 보니까 훨씬 더 이렇게 신문에도 많이 나고 그러는 거죠.
그 학창 시절 때 운동권이었어요?
<laughs> 아, 나 운동권이랑 놀았어요.
아니었어요? 예.
소주 마시고 운동권이랑 또 놀았어요.
아.
저는 그때 저의 베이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인생을 사는데 그때 선후배들이 가르쳐준 것들 이런 것들을 잊어버리고 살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냥 세상살이에 많이 관심을 가져야죠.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습니다. 문소리 씨의 최종 꿈은 무엇입니까?
좀 넓은 사람으로 멋있게 늙는 게 꿈이에요. 저는 배우라는 직업을 제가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배우라는 직업이 하다 보니까 굉장히 자기한테만 집중하기 쉬운 일이고 좀 폭이 넓어지기가 좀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 멋있게 늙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참 여러 가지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최종 꿈은 예쁘게 늙고 싶다.
아니, 진짜 마음과 정신이 굉장히 넉넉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나 늙으면 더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예.
<laughs>
문소리의 고민은 실제보다 나이가 많은 줄 알고 사람들이 어려워해요. 드디어
무릎팍 주신의 별이 빛나면 고민이 해결된다. 에휴, 새해는 뭐 좀 새롭게 좀 해볼라 그랬더니 그렇지 뭐. 에휴.
오늘 어린 우리 문소리 씨 바쁘신 와중에도 불구하고 무릎팍 도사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문소리! 10년 후엔 당신이 이긴다! 비록 지금은 실제보다 나이가 들어 보일지 모르지만 이런 특징을 가지신 분들이 정말 나이가 들었을 때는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는 <laughs> 얼굴을
아니 그거는 그럼 진짜 늙었다는 거잖아 지금.
하고 있으면 오히려 동안으로 보기 마련입니다. 실제
아니 이 사람
그럼 10년 후에 판단된다니까요. 10년 후에. 당신은 10년 후에 성공하나요? 10년만 딱 기다려보라니까요. 10년 후에는 동안 소리 들어요. 동안 소리 듣는다니까요.
10년이나 기다려야 돼요?
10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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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년만 지나면 일단 배용준 이모 싹 들어가요. 배용준 이모라는 이 캐릭터는 싹 없어져요.
진짜 내가 어떻게 보여? 벌써 늙었어요? 그래서 10년 뒤에나 회복이 될 것 같아요?
난 잠깐 좀.
그렇게 뭐 소름 끼칠 정도로 어려 보이진 않잖아요.
솔직히 어려 보이시는데 다른 여배우분들이 지나치게 어려 보이세요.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와, 와, 와.
제가 뭘 바라고 온 건 아니었어요. <laughs>
<laughs>
이걸 고민이라고 갖고 나왔나 너무 웃기고 무릎팍 정신으로 난 정신이 왔다 갔다 하니까.
예. 스타에게 최고의 기를 불어넣는다. 문소리 젊어져라. 팍팍! 야, 이건지 말이죠. 야,
지구를 지켜라.
와!
우리 장준하 감독님의 그 지구를 지켜라를 패러디한 소리를 지켜라.
아니 우리 집에 저 포스터가 있는데 맨날 하균 씨가 우리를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예.
웃으면서. 아니 이거 걸어놓으면 되겠다.
예, 선물 드릴게요. 예.
정말.
주관이 뚜렷하고 내면이 아름다운 배우. 대한민국 영화계에 꼭 필요한 넘버원 여배우. 우리 모두 이런 소리씨를 잘 지켜서 대한민국 영화계가 더욱더 발전되기를 바라면서 문소리야 자연미인으로 영원해라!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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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무릎팍!